세상에서 온유는 따뜻할 온, 부드러운 유를 써서 성품이 온화하고 부드러움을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온순함과 거의 같이 생각하는 거예요. 사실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온유, 이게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? 아니, 팔복 전체도 이 복이라고 생각하기 참 이해하기 힘들지 않습니까? 온유란 두 극단에 서지 않음이다. 어느 쪽이든지 지나치게 극단적인 것, 온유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온유의 두 번째 뜻은요, 자기 마음을 다스림이에요. 주인의 말에 잘 듣도록 훈련되고 제어할 수 있는 힘이 온유예요. 온유. 우리의 인생의 참 주인이 누구입니까? 사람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. 그 하나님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내 감정과 본성까지도 제어할 수 있는 훈련된 인격, 신성한 성품, 이것이 온유란 말이에요. 그러면서 온유의 세 번째는요, 겸손과 어깨동무를 같이 해요. 스스로의 무지와 연약함을 깨닫고 자기에게 필요한 무엇인가를 배움의 자세를 갖는 이 겸손이 온유예요. 특별히 나를 비판하는 사람에 대해서도 존중할 줄 알고 그, 그 비판에 대해서 넓은 마음을 가지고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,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겸비하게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. 그래서 겸손하여 은혜를 잘 받는 사람이 온유고요, 자신의 죄인됨을 알고 사랑의 빚으로 살아가는을 고백하는 사람, 이것이 바로 온유예요. 온유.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렇게 선포합니다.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. 온유한 자가 두 가지 복이 있어요. 첫 번째, 온유함 자체가 복이에요. 온유한 자가 행복하기 때문에 그래요. 온유한 그리스도인이 성경에 이 정의가 나오잖아요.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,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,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. 할렐루야. 무엇보다 또 온유한 자가 뭐예요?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거예요. 오늘 주님의 말씀이 시편을 근거로 들고 있는데요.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말씀하세요. 이 온유가 차지하는 땅, 구약에서는 가나안이고 오늘 우리에게는 궁극적으로 천국을 가리키고 있지요. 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거룩한 전쟁으로 빼앗았다면 우리는 복음으로, 예수의 이름의 능력으로 땅을 정복하는 줄 믿습니다. 즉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그렇게 기도하며 헌신하는 거죠. 저와 여러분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을 닮은 이 복을 이 땅에서도 또 영원한 천국에서도 누리는 주인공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